낙태라는 거는 정말 그 아이가 의지 없이 죽는 거잖아요. 저는 정말 안 좋은 거는 낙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렇지 않아요.
조금 뭐가 더 죄질이 안 좋은 거예요?
나는 낙태.
낙태?
왜냐하면 물론 우리가 자살귀는 저승을 못 가고 떠돈다라고 얘기를 해서 자살귀를 많이 좋은 곳으로 보내고 이런 행사들이 의식을 치르는데, 낙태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살인이잖아요.
네. 네. 음,
그래서 내가 나를 죽이는 게 나쁘냐, 아니면 내가 남을 죽이는 게 나쁘냐잖아요.
음. 아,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죽으니까.
근데 낙태라는 거는 정말 그 아이가 의지 없이 죽는 거잖아요. 저는 정말 안 좋은 거는 낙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들이 흔히들 뭐 자살귀가 이렇게 저승을 못 간다, 이승에서 맴돈다 이런 거 있지만, 낙태로 간 아이들이 잘못해서 붙잖아요.
네.
그러면 그게 더 무서워요. 그 아이들이 영혼이 맑아서 안 붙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.
어, 네. 조금 원한이 있어요?
귀신이 잘 붙을 상황이 어떻게 놓이면 낙태로 인해서 간 아이의 혼이 나를 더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.
어, 보통, 네.
그거는 타 종교에서도 낙태를 되게 나쁘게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. 오히려 자살보다.
음,
그래서 저는 종교는 항상 늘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어떤 신이 주장이냐에 따라서 다르지.
음, 음,
그래서 저는 낙태가 정말 무섭다.
음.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자살, 영가 천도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또 태아령을 천도하는 그런 굿을 진행하실 때 더 힘드신 것도 그런
많이 하죠. 예, 낙태, 태아령이에요.
태아령이 더 힘들어요?
네, 왜냐면 소통이 잘 안 되잖아요.
오.
보통 조상이나 자살해서 돌아가신 분들은 그래도 나이를 먹고 이러고 가신 거잖아요.
음,
그래서 소통이 돼요. 싫어 좋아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애기 보면 애기가 좋은지 싫은지 울고 뭐 웃고 이러는 것밖에 모르고 그 아이의 내면을 알 수가 없잖아. 들을 수도 없고.
음,
그래서 오히려 태아령이 보낼 때 더 힘들어요. 귀신은 살아서나 죽어서나 비슷하거든요.
어,
그래서 살아서의 행동을 죽어서도 해요. 하지만 그 태아령은 모르잖아요, 아무것도.
음.
그 태아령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, 어떠한 원한이 있는지 그거를 소통하는 게 저희 무당들한테는 좀 더 힘든 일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
낙태가 더 무섭다.
태아령을 보낼 때가 더 힘들더라.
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낙태는 사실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.
낙태는 정말 해선, 물론 자살도 하시면 안 돼요.
네.
좋은 곳에 못 가세요. 근데 예, 그래서 좋은 곳에 못 가시는데 그것보다 더 안 좋은 거는 낙태거든요.
아, 못 가요, 선생님?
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소중한 생명을 지우지 마셨으면 하는 게 저 천신애기 이여슬의 바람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.
네.
감사합니다.